예, 지금 감자 추비 주고 있습니다. 그 감자 심은 지 정확하게 딱 두 달 됐어요. 두 달 돼갖고서 이렇게 무성하게 컸는데 지금 시점에서는 물하고 추비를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서, 그래서 물은 한번 쭉 줘놨고 듬뿍 줘놨고 추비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꽃순은 우리는 감자가 이거 조금이기 때문에 몇 고랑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꽃순은 그냥 다 잘라 버렸어요. 다 잘라 버리고 몇 개 안 되니까. 그리고 추비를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추비는 요 중간 사이로 안 주고 옆에다 찔러 갖고 조금씩 요 숟가락으로 한 반 숟가락씩 주고 있습니다. 보면은 너무 잘 자라갖고 추비 줄까 말까 많이 망설였는데, 그래도 지금 이제 비대기라 그거 관련한 비료를 조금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
비대기가 뭘까요?
아, 그 감자가 굵어지기, 굵어지는 시기, 지금 꽃 필 때쯤 두 달 정도 됐을 적에 그때가 딱 이제 비대기가 접어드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그 감자가 굵어지기 시작해야 될 때쯤에 물을 많이 필요로 해요, 감자가.
음,
그래서 물을 많이 줄 겁니다. 그래서 물 주고 추비하고,
음.
그리고 꽃순은 그냥 제 임의적으로 따버렸어요. 뭐 따는다는 사람 있고 안 딴다는 사람 있고 각, 각자 뭐 의견이 분분한데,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몇 고랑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심는 거기 때문에 텃밭에 심는 거기 때문에 그냥 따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두백 감자인데 아주 잘 크고 있어요. 그래서 요번에는 수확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작년에도 뭐 수확은 그런 대로 괜찮았었는데 작년보다는 지금 이 올라온 거 보면은 엄청 무성하게 잘 올라와 있어요. 그래서 작년보다는 더 감자 농사가 잘 됐을 거라 생각됩니다.
지금부터 추비를 해 보겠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반 숟가락씩 떠놓고 살짝 묻어주는 겁니다.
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